마찬가지로 지금 다양한 생각들을 하고 고민들을 하고 이러는 중에 변화에 대한 생각, 연초에도 얘기를 했지만 올해도 변화 변동이 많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아까 연애님도 그런 얘기를 했었죠. 제가 연초에 그런 얘기를 했었던 부분들. 다이나믹하게 변화를 하고 있죠. 사람도 변하고 있고 시장 상황도 변하고 있고, 요즘에 제가 농담처럼 계속 지겨울 정도로 반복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러닝크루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냥 무심결에 러닝크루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의 시장의 변화와 경제적인 상황의 변화가 생기면서 사람들의 관심의 방향이 어떤 식으로 이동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단적으로 얘기를 하는 의미에서 그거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러닝크루가 그렇게 막 도심에 지금 저녁에 달바람에 뛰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또 이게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러닝크루가 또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들을 봤었을 때 순간순간, 그리고 하루하루, 월, 그 다음에 반기, 분기, 1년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해보는 게 좋겠고, 중간중간 점검을 해보면서 미진했던 부분은 남는 기간 동안 어떻게 해볼 것인가 고민하는 게 중요하겠죠. 지금 현재 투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냥 나몰라라 그냥 내팽개치고 있는 게 아니라 그러한 결과를 만든 것도 내가 그 결과를 만들었기 때문에 좋든 나쁘든 그거에 대해서 책임감 있게 행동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어떻게 되겠지 막연하게 이렇게 하는 것처럼 가장 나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되든 못 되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안 된 것들에 대해서는 절치부심을 할 필요는 있는 거고, 잘 된 것들에 대해서는 이 과정에서 혹시 소홀한 부분은 없었나 한번 챙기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엊그저께도 화요일날 우리 박수님하고 통화를 하면서도 지금 현재 리모델링도 잘 됐고 그 다음에 임차도 맞춰지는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이런 것들 조금만 더 신경 써서 마무리를 좀 지어보자 라고 하면서 몇 가지를 얘기를 했던 것들도 기억이 나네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 뭔가가 마무리된다는 거는 또 새로운 시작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마무리와 새로운 시작 중간 지점에서 놓치는 게 없나, 잘 되고 있는 사람들은 잘 되고 있을 때 꼭 놓치는 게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한번 잘 챙겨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현재 대출 규제가 계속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보면은 변동성이 계속 심해지죠. 대출 규제를 한다고 지금 하면서 관련된 기사들이 엄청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시중은행들에서 대출을 엄청 규제를 하겠다, 디짐돌 대출도 잰다, 뭐 이런 기사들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정부 디짐돌 대출도 잰다, LTV 한도 꽉 채워 못 받아 라고 얘기를 나오는 것처럼 변화 변동이 계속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런 변화 변동에 맞춰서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액션이 시장 흐름에 맞는지도 점검을 해보고, 만약 이 시점에 내가 대출을 해서 뭔가를 투자를 한다고 했었을 때 그 영향이 어느 정도의 영향이 있을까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어떤 변화로 이어질지에 대해서도 고민도 해보고, 실제로 집을 산다고 했었을 때 이런 영향들이 나한테 어떻게 영향을 줄 건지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현재 갈아타기를 하려고 하는 서한님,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기사들이 나왔을 때 한번 잘 읽어보고, 그리고 은행에도 한번 확인도 해보고, 이런 것도 하는 것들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점이 딱 그런 것 같아요. 너무 변화 변동이 너무 세요. 그리고 주기도 너무 짧고, 이런 주기가 짧은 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고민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뭐를 한다고 했었을 때 지금 봐보면은 잘 생각을 해볼 게, 잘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선 잘한다라고 한 번쯤은 얘기를 또 해보는 것도 필요하고, 그리고 어떻게 또 이제 잘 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또 피드백도 좀 해보고 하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사춘기 아들 뭐 이런저런 얘기도 나오기도 했지만, 마찬가지로 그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올 한 해 막 힘들었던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뭐 무지개님도 딸 이제 사춘기 접어들고 뭐 하고 하니까 막 힘들고 뭐 하고 하는데, 약간은 그런 것들이 뭔가가 잘 안 된다고 했었을 때는 소통을 하는 방법도 필요한데, 약간의 쉼표 있는 소통도 하는 것도 필요하고, 투자에 하는 데 있어서도 꾸준히 트래킹을 하면서 약간의 관망세도 있으면서 그렇다고 해서 흐름을 깨지 않는 이런 방향으로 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변화 변동이 있지만은 고민을 한다고 해결될 게 아니라 대화 필요할 때는 대화도 좀 했다가 또 약간 자기가 혼자 스스로 생각할 시간이 또 필요할 때는 또 생각을 했다가, 그래서 참고적인 얘기들을 참고를 해서 내가 생각한 거와 결합을 시켜서 어떻게 방향을 가져갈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요즘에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우리 아들내미가 이제 뭐 저는 이미 올 상반기를 넘어서서 사춘기는 얼추 끝났다 생각이 들기도 하기도 했고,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그런 것들을 보는 그 기준점이 어떤 식의 대화를 하고 있느냐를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봤었을 때 한편으로는 다른 것들도 예, 아들이 중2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다른 것들도 또 연결이 되지 않을까, 대화를 할 때. 가장 대화하기 어려운 사람이랑 대화가 잘 된다, 내지는 대화의 흐름을 계속 연결하고 있다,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부동산을 하는데도 상당한 영향력을 또 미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대화를 통해서 방법을 찾아가는 것도 좀 필요하기도 하고, 예. 그래서 이제 다양한 이 대화를 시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지난번에 연애도 고민이 많다 그래서 대바람부터, 연애는 아침에 시간이 또 있는 날이 있으니까 대바람부터 뭐 연애랑도 얘기를 하기도 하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들이 이제 생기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봤었을 때 지금 상태가 어떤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좀 원활하게 뭔가 대화가 될 건지, 예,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면서, 이게 또한 또 다른 사람들하고 어른이 돼서 오춘기를 겪고 있는 사람들의 대화할 때도 엄청난 그런 또 효과가 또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아들이 이제 1학기 때 시험을 그렇게 잘 보고 싶었는데 생각처럼 잘 안 되기도 했는데, 근데 또 이제 사춘기라고 막 엄청 막 그렇게 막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고민할 게 아니라, 저는 이런 대화를 하면서 아, 이제 사춘기가 끝나가고 있네, 짜증을 내는 게 아니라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대화를 하고, 그리고 제가 뭐 이렇게 같이 뭐를 하자 내지는 뭘 물어봤었을 때 답변을 하고, 이런 거 봤었을 때 아, 사춘기가 끝나가고 있네, 괜찮아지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또 한편으로는 지금 대화가 되고 있는 상황. 그리고 이제 한편으로는 지금 이제 종료가 이제 되고 있는, 그러면서 이제 또 다른 세계로 연결이 되는, 거기에 맞춰서 이제 또 다양한 또 준비도 하고 생각도 해보고 하면은 좋지 않을까. 근데 제일 좋은 거는 뭐냐면, 그러니까는 대화 가능한 시점에 대화를 하고 대화 불가능한 시점에 대화를 안 하고 하면서 각자가 생각할 시점, 그리고 흐름을 계속 연결할 시점, 이런 것들도 얘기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C타입은 왜 나왔냐면 10만 원을 주니까 또 이제 생각 안 하고 있던 것들이 생각이 난 거겠죠. 핸드폰을 바꿨는데 핸드폰에 데이터 연결하는 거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찾아서, 죽어도 사춘기가 심하면 시켜도 안 하죠. 예, 시켜도 안 해. 근데 돈이 생기니까 잊고 있던 일이 생각이 난 겁니다. 그래서 후다닥 후다닥 이렇게 자기가 찾아가지고 정리해서 또 보내준 거죠. 네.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서 아, 사춘기가 끝났다. 그리고 대화가 얼마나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이 또 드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또 2학기 또 이렇게 또 시작이 되고 하니까 자기 나름의 이제 또 이제 시험도 보고 하니까는 또 격려의 얘기를 또 이렇게 또 해주니까 열심히 할게 뭐 이렇게 또 하기도 하고, 사춘기가 완전 끝났죠. 예. 그래서 이제 어쨌든지 간에 지금 뭔가를 정리를 하고 준비를 하고 하는 타이밍에 분명한 건 자기 기준에 정리할 시간도 필요하고 다른 사람들의 조언도 필요하고 하면서 지금 현재 이렇게 낮아져 있는 자존감이나 내지는 상황들을 탈피하는 방법들을 활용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날 때마다 자기가 문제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도 생각을 하지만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금은 깊이 있게 얘기해 줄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에 대해서 대화를 해보고 하는 것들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2학기 만점 약속은 지켜지고 있나요? 예. 자신감이 만점은 좀 힘들 것 같다는 이제 만점은 물 건너 갔습니다. 어. 자, 어쨌든 이게 가을 맞이해서 한 번쯤은 자기 객관화도 한번 해보고 도움이 필요하면 나를 가장 잘 이해하고 대화가 가능한 사람을 만나서 또 정리도 좀 해보고 이러면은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해보면서 조금 더 이, 올해 미진했던 거를 또 내년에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해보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